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USG 터프프로 액정보호필름 for 애플워치라는 제품인데요. 예, 애플워치를 이번에 구입을 했는데 여기다가도 액정 보호 필름을 붙여야 하나 싶었는데 하나 이것도 붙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이거 손목에 차고 있기 때문에 떨어뜨릴 염려는 없기는 하지요. 근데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손에 차고 있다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어디 이렇게 부딪히고 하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또 그 상처가 나면 가슴 아프죠. 예, 가슴 아프고 뭐 교체가 될지 어떻게 뭐 긁어서 할지 어떻게 모르겠는데 가급적이면 하나 붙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요건 이제 패치웍스라는 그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가격은 11,000원입니다. 38mm 하고 42mm 두 종류가 있는데 가격은 11,000원으로 동일하니까 하나쯤 한번 참고해 보셔서 붙이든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애플워치 42mm 제품 써 있고요. 예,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. 뭐 밀리터리 그레이드 뭐 충격 흡수 보호 필름이라고 그러는데 특수 우레탄인 뭐 밀리터리 그레이드 우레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좀 말랑말랑한 것 같은데 뭐 기기에 직접적인 충격을 줄여주고요. 복원력이 좋고 그 다음에 스크래치에 강한 보호 필름이라고 그러는데 생활 스크래치는 물론이고 떨어졌을 때도 충격으로부터 기기를 보호한다고 합니다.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액정 보호 필름은 꼭 붙이시는 게 좋은데요. 이게 붙이시면은 기스 나는 걸 방지하는 건 또 좋지만 이게 이제 딱 붙어 있어 가지고 그 여러분 그 태풍 오실 때 보시면은 유리창에다가 이렇게 테이프 신문지 붙여 놓잖아요. 그걸 붙여 놓으시면 인장 강도가 늘어나 가지고 파손되는 걸 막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붙여주시면 아무래도 그 인장 강도 같은 거 늘어나서 기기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오래 사용해도 필름이 누렇게 오래 사용하게 되면 필름이 좀 변하는 거 있잖아요. 뭐 황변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러고요. 뭐 강력한 지문 방지, 뭐 지문 방지용 광학용 필름으로 제거해서 뭐 얼룩이 생기지 않다고 그러는데, 자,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뭐 붙여보는 거죠 뭐. 예, 다 영문으로 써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정품이고요. 저 같은 경우는 구입하진 않았고요. 패치워치에서 제공받아서 하나 사용을 해봅니다. 미국 회사인 것 같은데 국내에 수입을 해서 판매하는 것 같고요. 자, 11,000원이란 가격이 뭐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은 아니지만 애플워치 비싸잖아요. 거기다가 샀다가 저 기스나 막 아이들 갖고 놀다가 막 그러다 기스 나면 가슴이 너무 아플 것 같아요, 볼 때마다. 자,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거 보시면 여기 붙이는 게 두 개가 들어있나? 어허, 두 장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그냥 렌즈 클린 와이퍼 들어있고, 요런 게 들어있고, 요거는 이제 먼지 제거하는 스티커, 예, 그런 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럼 붙여봐야 될 텐데, 자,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?
자자자자자자자. 이런 거 붙일 때면 왠지 좀 신중하게 되고 조심하게 됩니다. 거기다 이제 먼지 같은 거 제거하기 때문에 말소리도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 같고, 자, 이게 뭐 세척포라고 이렇게 들어있는데요. 깨끗하게 이제 닦아주기 위한 좋은 건데, 처음에 잘 붙여야겠다. 이따 붙일 때 닦고요. 자, 요건 두 장이 들어있는데, 어느 쪽이 앞이고 어느 쪽이 뒤야? 이쪽을 띄어서 사이드 백 되어 있고 홀드 탭 리무브라고 써 있는데, 이쪽 띄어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다행히 두 장이 들어 있어서 나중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거는 밀대인 것 같은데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렇게 기포 들어갔을 때 밀어주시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붙여볼까요? 자, 이쪽을 띄워주시면 될 것 같고, 요 가운데 안쪽에 네모난 게 따로 있고요. 요거는 양쪽에 이렇게 잘 붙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미리 한번 사이즈를 가늠해 봅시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연히 요걸 띄시면 요쪽을 띈 쪽을 붙여주시면 되겠죠. 세척포가 있었는데, 자, 우선 전원을 끕시다. 불 들어오면은 좀 먼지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. 자, 전원은 껐고요. 자, 지금부터 조용히 하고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먼지 들어가면 가슴 아프죠. 자, 세척포로 이쁘게 닦아주시고요. 이게 닦는 게 이거 설마 유리 닦는 건 아니겠지? 자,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시고, 자, 이런 걸로 한번 깨끗하게 문질러서 하나의 먼지도 없이. 아, 또 그 사이에 또 묻었어. 이런 거 할 때 뭐 방에다가 저 물기 같은 거 좀 뿌려주시고, 수저. 자, 이걸 뜯으셔서 뜯으시고. 아, 이런. 아, 안쪽에 설명서가 있는데 이걸 못 봤네요. 일반 <laughs> 스티커의 접착면을 보는 걸 띄시고, 양쪽에 대해 주신 다음에 필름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며 부착합니다. 손잡이를 떼어내면 필름 위에 있는 액정 필름을 제거한다고 이렇게 써 있네요. 자, 첫 번째는 그냥 실패한 걸로 칩시다. 예, 그냥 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요거나 보도록 할까요? 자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그냥 일반 액정 보호 필름하고 다릅니다. 좀 약간 좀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서, 예, 꽤 괜찮은데, 이런 또 보호 필름은 처음이네요. 딱 약간 스티커처 붙이는 건데, 자, 이번엔 정신 차리고 제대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자, 다시 한번 살짝 닦아주시고, 자, 이런 것도 전문 보호, 이런 거 같은 경우도 그런 데 가서 붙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전문 보호, 붙여주는데요. 근데 너무 비싸죠? 한번 붙이는데 3,000원씩 하고 막 그러는데. 자, 깨끗하게 된 상태에서 네, 붙여주시고요. 가운데서 양쪽으로 밀어서, 아, 이렇게 하니까 제대로 되네. <laughs> 처음에는 제가 제대로 못 봐서, 자, 처음 거 보고 따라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. 뒤쪽 게 이제 저 안쪽으로 붙어버리는 거죠. 이거는 뭐 그냥 진짜 전문점 가지 않고도 혼자서 붙이시기에 어려울 것 같진 않고요. 자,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위에 거 떼내시면 됩니다. 또 늘어났어. 잘 눌러주셔서 공기 빼주시고요. 이게 기존에 스마트폰 쓰던 거 딱딱한 걸로 하시다 보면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하시기보다는 요거 같이 들어있는 요 종이 요 제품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진짜 기포나 먼지 안 들어가도록 신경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은 게, 시계 그냥 항상 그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꺼 있잖아요. 아, 그래도 또 조금 또 들어갔어. 실패했네. 아, 딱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<laughs> 싶은 생각이 드는데. 자, 공기 밀어주시면 빠집니다. 이런 이런 또 실수를 했나 보다. 자, 이렇게 눌러주시면 다 빠지고. 자. 이거를 또 다시 한번 이쪽에서 닦아주면 좋을려나? 왔다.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, 아, 저기 좀 아쉽네. 제가 너무 쉽게 생각을 했나요? 자, 이렇게 하셔서 깨끗이 닦아주시면 되는데, 자, 뭐 지문이 전혀 안 묻는 건 아니지만 뭐 기존 것도 뭐 전혀 안 묻는 건 아니니까요. 자, 이렇게 붙였고요. 아까 보시다시피 어디 갔냐? 어디 갔을까요? 예, 그 쫄깃쫄깃한 거. 이런. 예. 하여튼 터치 한번 더 켜볼까요? 켜려면 시간 걸리는데. 자, 애플워치가 켜지고 있는 중인데요. 요게 그 잘못 붙어서 지금 종이에서 붙었더니 딱딱 붙어버리네. 약간 좀 기존의 그 저 액정보호 필름 저 스마트폰용 위에 붙이는 거랑 좀 다르게요. 예, 이렇게 좀 늘어납니다. 우레탄 뭐 들어있다고 그러는데, 오, 촉감도 괜찮고, 예, 늘어나는 게 별로 나쁘진 않네요. 자, 다 붙었는데 보도록 합시다. 자, 아이고, 비밀번호.
끝자리는 2번입니다. 왜 안 켜져? 아, 이제 들어왔죠? 네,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터치를 해볼까요? 자, 기존 거 쓰는 거. 자, 뭘 해볼까요? 음악 켜보고, 터치되는 거 문제없이 잘 되고요. 자, 뭐 이거 돌리는 거에 상관없겠고, 자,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, 예, 움직임도 전혀 문제 없고요. 뭐라 그럴까? 이 터치감이 아주 그냥 맨들맨들합니다. 기존 거랑 어떻게 비교해 볼 수가 이거 뜯고 다시 비교해 볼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그렇긴 하고, 제가 좀 약간 좀 잘못 붙이긴 했는데, 예. 뭐 다양한 앱들 추가로도 설치하셔서 다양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, 좀 뭐라 그럴까, 좀 활동성 많고 그냥 좀 자주 움직이시면서 시계, 자신이 차고 계신 시계 보시면서 좀 자주 긁힌다, 뭐 그런 거 있으신 분들은 한번 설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은 뭐 처음 설치를 해서 이게 뭐 정확하게 뭐 좋다 나쁘다 느낌은 되게 괜찮긴 괜찮은데 조금 잘못 붙인 게 좀 아쉽고요. 예. 아, 이거 꺼놓고 있으면 조금 저기 티가 날 것 같아. 자, 여기 잘못 붙였어요. 어우, 아쉬워라. 예, 일단 촉감이 좋긴 한데 한번 좀 기스 같은 거 맛이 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나중에 한 일주일이나 한 달 정도 사용해 보고 제품이 어떤지 한번 다시 하게 보여드릴 텐데, 지금 꼈을 때는 아주 촉감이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요. 예, 한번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왼또 아모. 자, 좀 전에 한번 샤워도 한번 하고 오고요. 샤워하고 나서 다 닦아가지고 그냥 물기를 한번 묻혀봤는데, 물기 전혀 문제 없고요. 어제 보셨을 때는 좀 기포 같은 게 좀 남아있고 그런 게 있었는데, 이게 좀 사용하면 할수록 더 잘 붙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, 예, 제가 뭐 따로 조작한 것도 없고요. 어제 그 첫 번째 그 잘못 붙인 거 <laughs> 괜히 떨어뜨렸나 보다. 그것도 어제도 보면 이쪽에 뭐 기포 같은 거 있고 그러는데 그게 다 사라졌습니다. 예, 아무래도 그 우레탄 그 성질인지 뭔지 몰라도 점점 더 잘 붙는 것 같고요. 지금 뭐, 저 뭐야, 샤워하고 물 좀 묻혀봐도 전혀 뭐 떨어지거나 그런 문제 없으니까, 하여튼, 이쪽은 좀 약간 살짝 뜨는구나. 뜰 수도 있겠다, 좀. 그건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그런 거 감안하셔서, 저 뭐야, 좀 시계 같은 거 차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좀 상처 여기저기 긁힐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많으신 분들이나 좀 액정 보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, 가격도 뭐 10,000원에 2개 정도 있으니까, 꽤 가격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 저렴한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으니까 참고해 보셔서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왜 시계 안 들어오냐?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